조선시대 궁궐 안 화실 창호 사이로 들어오는 은은한 햇살을 받으며 붓과 먹 반쯤 완성된 인물화가 가지런히 놓여있다. 조선 영조 때 궁중화실에서 한 폭의 그림이 완성되자마자 화가가 사라졌다. 궁중 인물화 속 그려진 작은 인물, 눈빛이 음산한 표정으로 그림 속에 숨겨진 인물이 보인다. 그 그림 구석에는 명부의 사자처럼 보이는 인물이 숨어 있었다. 조선시대 궁궐 복도에 쓰러져 있는 궁인 주변에는 떨어진 붓과 먹물이 긴 그림자 되어 누워있다. 그리고 사흘 뒤 그림 속 인물과 닮은 궁인이 시체로 발견된 것이다. 촛불 앞에 앉아 그림을 태우는 노인의 손에는 반쯤 그을린 그림이 놓여있다. 궁궐에는 오래전부터 그림 속에 혼을 담지 말라는 금기가 있었다. 인물화 속 인물의 미묘하게 웃는 표정에 섬뜩함을 느낄 수 있다. 며칠 뒤 그 인물의 표정이 변해 있었다. 희미한 등불 아래 은밀한 분위기, 궁궐 복도 끝에서 속삭이는 두 명의 궁녀는 긴장된 표정이 역력하다. 궁녀들은 그 그림이 사람을 데려간다고 수군댄다. 달빛 아래 비어있는 화실, 바람에 그림이 살짝 흔들린다. 그날 밤 화실에서는 붓질 소리가 들렸다. 아무도 없는데. 반쯤 완성된 그림 속에 서서히 사라지는 남자의 모습이 이내 자취를 감춘다. 목격자는 분명히 보았다. 사람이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장면을. 궁중 화실에 불이 났다. 강렬한 불길 속에서 그림이 찢어지고 날아다닌다. 결국 그 그림과 화실은 다 불타버렸다. 어두운 창고 한가운데 덮개가 씌워진 큰 그림이 놓여 있는데 덮개 아래로 음산한 눈빛을 가진 인물이 보인다. 하지만 몇 년 뒤 궁궐 창고에서 똑같은 그림이 발견됐다.